오늘 엔데믹. 코로나 끝나니 의료 민영화로 간다. 민병선 에디터. 정부가 십일 일 코로나십구 사태가 사실상 끝났다고 선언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유행 당시 환자 치료의 핵심 역할을 한 공공의료원의 증설은 무산시켰다. 향후 닥쳐올 또 다른 팬데믹을 대비해 소 잃고 외양간을 잘 고쳐야 하지만 이를 역행한다는 지적이 나온다. 기획재정부 재정사업평가위원회는 엔데믹을 선언하기 삼 일 전인 구 일 울산의료원 건립사업을 경제성 부족을 이유로 예비타당성 조사에서 탈락시켰다. 이에 대해 의료시민단체로 구성된 울산건강연대는 기자회견을 열어 울산 인구 오분의 일인 이십이만여 명이 예타조사 면제에 서명한 것만 봐도 시민들이 얼마나 의료원 설립을 원하는지 알 수 있다고 주장했다. 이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코로나십구 환자를 치료할 공공병원이 없어서 시민 팔백십구 명을 다른 시로 보내야 했고, 요양병원에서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했을 때도 민간병원은 병실 하나 내어주지 않았다고 비판했다. 열일곱 개 전국 시도 가운데 지방의료원이 없는 곳은 울산과 광주 두 곳뿐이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울산의 공공의료기관 비중은 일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낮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천팔백팔십억 원을 들여 오백 병상 규모의 공공의료원 건립을 추진했다. 공공의료원을 추진하던 광주시도 낙담하고 있다. 광주시는 한국개발연구원 검토와 기재부 재정사업분과위원회 평가를 거쳐 올해 팔월 예타 조사 통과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기대했다. 현 정부 들어 공공의료 축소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다. 공공의료원의 상징인 성남시 의료원은 민간 위탁 움직임이 나오면서 시민단체가 반발하고 있다. 성남시 의료원 위탁 운영 반대 및 운영 정상화 시민공동대책위원회는 구 일 의료원의 위탁 운영을 추진하는 신상진 성남시장을 직무유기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다. 시는 이천이십 년 삼월 개원한 의료원의 의료진 부족과 원장 공석 등을 이유로 대학병원에 위탁 운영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공대위는 시는 의료원을 시민 건강에 대한 책임을 갖고 운영해야 하는데 시장은 취임하면서부터 위탁하겠다고만 얘기하고 정상화 조치 최종 책임자로서 직무를 저버렸다고 주장했다. 성남시민단체는 이천삼 년 성남병원과 인하병원 등 본시가지 종합병원 두 곳이 문을 닫자 의료 공백을 우려하며 전국 최초로 시민 발의를 통해 공공의료원 설립을 추진했다. 성남시 의료원은 옛 시청 건물터에 이천십삼 년 십일월 착공돼 이천이십 년 칠월 문을 열었다. 코로나십구 유행 초기에 봤듯이 공공의료원은 재난적 의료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천이십 년 이월 대구 경북 지역에서 환자가 대량 발생하자 이들을 치료할 병상이 부족했다. 해당 지역 공공병원 병상으로도 부족해 전국 공공병원으로 감염자를 이송했다. 서울연구원의 자료에 따르면 국내에서 코로나십구 사태 초기인 이천이십 년 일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입원 치료 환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공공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다. 특히 서울의 경우 입원 환자 사만 사천삼백십구 명 가운데 삼만 이천육백오십일 명이 공공병원에 입원했다. 이를 계기로 공공의료원 확충이 보건의료 정책의 중요 주제로 떠올랐다. 코로나십구 환자를 주로 치료한 음압병실과 중환자실, 소아응급실 등은 시설 유지 비용이 많이 드는 반면 수익성은 낮다는 이유로 민간병원이 설치를 꺼린다.
이천십오 년 메르스 사태 당시에도 음압병실의 부족 문제가 제기되며 공공의료원 확충에 대한 목소리가 높았다. 하지만 우리 의료체계는 민간 부분의 비중이 과도하게 높다. 남인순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의 자료를 보면 병상수 기준 우리의 공공의료 비중은 이천십구 년 팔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다. 병원 수 기준으로는 전체의 오 점 일 퍼센트에 그친다. 공공의료 비중은 해마다 감소해 병상수 기준 이천십오 년 구 점 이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팔 점 구 퍼센트로 떨어졌다. 민간 의료의 천국인 미국이 이십일 점 오 퍼센트이며 일본도 이십칠 퍼센트에 이른다. 신영전 한양대 의과대 교수팀의 연구에 따르면 의료 서비스 제공량을 기준으로 공공의료기관의 전국 평균 점유율은 십일 퍼센트인 반면 민간 의료기관의 점유율은 팔십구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다. 국민이 누리는 의료 서비스의 구십 퍼센트를 민간이 담당하고 있다는 얘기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 전체 의료기관 수에서 한국은 삼천구백이십사 개로 경제협력개발기구 평균인 천이백오십삼 개보다 많지만 공공의료기관 비중은 오 점 칠일 퍼센트로 오이시디 평균인 오십일 점 칠구 퍼센트에 한참 못 미친다. 신영전 교수팀은 자체 입원 충족률과 치료 가능한데도 사망률이 높은 진료권의 공공병원을 증축하거나 신축해야 한다며 부산 동부, 대구 동북, 인천 서북 또는 인천 동북, 광주 광서, 울산 동북, 진주권, 김해권 등 열네 개 진료권의 신축을 제안했다. 현 정권은 인수위 시절 감염병 대응체계 강화, 필수 의료 국가 책임제, 지역 응급 필수 의료 인력 확보 등을 약속했다. 하지만 공공병원보다는 민간을 활용하겠다는 방침이다. 그래서 민간 병원에만 혜택이 돌아가는 의료 민영화를 의심하는 시선이 많다.